누구나 살면서 아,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고 돌이키고 싶은 큰 실수가 있잖아요. 과거의 어떤 잘못 때문에 지금 그리고 앞으로의 내 인생이 발목 잡힌 것 같다고 느낄 때 우리는 어떻게 다시 일어서야 할까요? 오늘 실패가 끝이 아닐 때 재탄생을 위한 안내서라는 주제로요. 실패를 완전히 새로운 기회로 바꾸는 지혜에 대해 한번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나는 흠집난 크리스탈 같아. 상품 가치가 없어. 이 문장, 이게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딱 핵심이에요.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나 자신이 영원히 손상됐고, 그래서 이제는 아무 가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다고 여기는 그 깊은 절망감 말이죠. 과거가 내 미래의 발목을 꽉 잡고 놔주지 않을 때 우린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게 오늘 우리가 떠나는 여정의 진짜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길을 열기 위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함께 탐색해 보시죠.
자, 첫 번째 파트인데요. 흠집난 크리스탈의 딜레마입니다. 이 문제의 본질부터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 이건 그냥 어떤 한 사람이 실패했네 하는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고요. 사실 우리 모두가 언제든 겪을 수 있는 보편적인 딜레마에 가깝습니다.
이 흠집난 크리스탈이라는 비유가 정말 와닿지 않나요? 그러니까 과거에 딱 한 번 저지른 실수 때문에 내 모든 가능성이 그냥 끝나버렸다고 믿게 되는 거. 이거야말로 정말 강력한 생각의 덫이죠. 여기 한번 갇히면 앞으로 나아가기가 정말, 정말 힘들어집니다.
자, 그럼 이런 개인적인 딜레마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좀 더 큰 틀에서 우리 삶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두 번째 파트, 인생의 세 가지 큰 시험입니다. 원본 자료의 철학에 따르면 우리 인생에는 마치 정해진 패턴처럼 몇 번의 아주 중요한 시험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숫자 3 보이시죠? 바로 이겁니다. 인생에는 우리한테 크게 세 번의 기회, 아니 어쩌면 전환점이 찾아온다고 해요. 마치 게임 스테이지처럼요. 이 단계를 통과해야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구조인 셈이죠. 근데 이 세 번의 시험이 정말 중요한 이유는요. 이게 그냥 뭐 좀 힘든 일 이런 차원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 시험들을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면 그 대가가 와, 상상 이상이라는 거죠. 절망에 빠지거나 심지어는 자기 스스로를 파괴하는 길로 갈 수도 있다고 경고하거든요.
그렇다면 이 시험, 대체 어떻게 통과해야 할까요? 그 해답의 실마리가 바로 세 번째 파트, 힘을 쓰는 두 가지 길에 있습니다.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가진 능력, 그러니까 힘을 과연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죠.
원본 자료를 보면 아주 재미있는 용어가 나오는데 바로 도인이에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막 도술 부리는 그런 도인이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도인은 뭐 뛰어난 지식이나 기술, 아니면 어떤 내면의 힘을 가진 재능 있는 모든 사람을 말해요. 그러니까 전문가, 예술가, 사업가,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모두가 각자의 분야에선 도인인 셈이죠.
자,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도인이 자기 힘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길이 완전히 갈라져요. 표를 한번 보세요. 하나는 사도령, 다른 하나는 정도령이죠. 쉽게 말해서 오직 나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힘을 쓰면 사도령의 길로 가는 거고요. 더 큰 공동체, 그러니까 우리 모두를 위해서 힘을 쓰면 정도령의 길이 열리는 겁니다. 어떤 길을 가느냐, 이게 시험의 성패를 가르는 거죠.
그래서 원본 자료에서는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공적으로 살아라. 사회를 위해, 인류를 위해. 내 재능, 내 에너지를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쓰는 게 아니라 사회와 인류 같은 더 큰 그림을 위해 쓸 때, 그때 비로소 올바른 길을 걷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사도령의 길을 가다가 크게 실패했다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번째 파트, 유배의 지혜에서 정말 뜻밖의 아주 흥미로운 해법을 제시합니다.
보통 실패하면 어때요? 뭐 어떻게든 빨리 만회하려고 하잖아요. 다시 싸워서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고 싶고, 이게 우리 본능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 자료에서는 바로 그게 가장 위험한 길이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흐름을 보세요. 억지로 성공하려고 발버둥 치면 이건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는 거라서 오히려 더 혹독한 시련이 닥쳐온대요. 그리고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결국엔 스스로 무너져 내리는 거죠. 비유가 좀 섬뜩한데 사약을 받는다고까지 표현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쩌라는 걸까요? 올바른 길은 바로 유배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배는 우리가 역사책에서 보던 그런 벌이 아니에요. 오히려 잠시 물러나서 깊이 나를 돌아보고 공부하면서 다시 나를 채우라는 자연이 주는 기회 같은 시간이라는 거죠. 자, 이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일단 실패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유배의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조급해하지 않고 내면을 채우는 데 집중하는 거죠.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자연스럽게 새로운 길이 열린다고 합니다. 억지로 싸우는 게 아니라 흐름에 몸을 맡기면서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재탄생으로 가는 길. 이 고요한 성찰의 시간, 이 유배가 어떻게 진짜 재탄생으로 이어지는지 그 마지막 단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재탄생은요, 놀랍게도 혼자 힘으로 이뤄내는 게 아니라고 해요. 유배의 시간을 충실하게 보낸 사람에게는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그를 다음 단계로 이끌어줄 운명적인 인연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이 문장이 모든 걸 요약해주는 것 같아요. 네가 성장하는 것이 아니다. 너를 키워줄 인연이 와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막 애써서 성장하려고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갈고 닦으면서 묵묵히 준비하는 거고요. 우리를 다음 단계로 점프시켜주는 건 바로 그렇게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오는 귀한 인연이라는 거죠. 정말 깊은 철학 아닌가요?
오늘 이야기 이걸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겪고 있는 그 힘든 시간이 실패가 아니라 성장을 위한 귀한 유배의 시간은 아닐까요? 지금 겪는 어려움이 끝이 아니라 더 크게 날아오르기 위한 준비 운동 같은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그 흠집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어쩌면 더 깊은 지혜의 무늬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